자, 아이디어라는 거. 우리가 어떤 아이디어, 비즈니스 아이디어가 필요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우리가 좋게, 우리가 창의적이고 또 창조적인 사고를 우리가 회사에서 개발을 해야 된다. 그러면 팀별로 뭔가 해봐. 독서 토론도 하고, 뭐 브레인스토밍도 하고, 이렇게 그래도 뭔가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사람들 참 많아요. 그죠? 간단해. 어? 벽에다가 X, Y, N승은 A, B를 그려놓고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X는 뭐가 될까? 어떤 무대가 만들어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Y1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 이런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들 이런 것. 그 다음에 Y2에는 우리가 새롭게 발견하지 못했던 어떤 요소, 어떤 키워드를 여기다가 딱 집어넣으면 두근두근거릴까? 이걸 찾는 게임이라는 거야. 이 게임을 즐겁게 하다 보면 지도를 그려놓고 X, Y, N승은 A, B를 라는 지도를 그려놓고 거기에서 게임을 하다 보면 창조적이고 창의적인 생각들이 즉각적으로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전동차가 얼마 전에 음성 광고로 11억 수익을 얻었다고 뉴스에 발표 났어요. 그죠? 자, 전동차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 Y1은 1, Y2에는 뭐를 집어넣으면 X라는 무대에 새로운 무대가 세팅돼서 두근두근거릴까? 이 게임이라는 거야. 심플하게. 어? 근데 이 직원의 아이디어는 Y2에다가 뭐를 집어넣었어? 라디오 광고 같은 그런 컨셉을 집어넣었더니 두근두근 반응했어요. 이게 아주 위대한 많은 수익을 얻었지만 그것들을 차를 차 떼고 포대 되면 뭐가 남는다? XYN승은 AB만 남는다는 거지.